어, 조심 조심. 봤어? 매너? 어, 하지만 입으로만 오라 경제살리기 영상을 찍으래요. 근데 내가 경제를 어떻게 살려? 내가 재무부 장관이야? 나한테 권한을 줘. 경제가 먼저다. 경제는 일단 재밌어야 됩니다. fun 해야 하고 쿨해야 합니다. 그리고 섹시. 섹시. 잡았죠? 경제 잡았죠? 어, 못 잡았네. 버그인가?
경제를 살릴 수도 없는데 왜 가야 되죠?
그것이 약속이니까. 자, 가서 섭외 좀 해요.
서세요.
아니, 어? 너, 너 왜 여기 있어? 너 뭐야?
어?
여기?
나 가구점 하잖아.
아, 동창을 만났네요. 근데 진짜 섭외한 거 아니에요. 진짜 섭외한 거 아니잖아.
아니에요.
야, 근데 한성가구도 유명한 거 아니야?
아니?
자체 브랜드야?
어, 에이스 가야지. <laughs> 에이스다.
<laughs> 침대는 에이스. 사장님 아들 맞아? 홍보맨의 과거에 대해서 얘기해주세요. 고등학교 때 어땠죠?
솔직히 말해서 똑같았는데요?
지금이랑? 나 그래도 점잖았잖아.
점잖은데 특이하죠.
내가 특이했었나봐. 몰랐네. 요새 장사는 어때?
재난지원금 나온 다음부터 많이 좋아졌어요.
아.
코로나 때는 사람이 아예 안 댕겼었는데 매출 없었던 적도 있고.
아, 아, 아.
어, 어.
아예 한 명도, 하루 종일 한 명도? 여기 직원분들도 많을 거 아니야.
가족끼리 하니까.
적폐네. 어?
<laughs>
삼성 욕할 게 없어? 너가 지금 역할이 뭐야? 사장이야?
어.
그럼 우리 한성 가구 홍보 좀 한번 해줘. 나.
솔직히 이제 좀 돈 있는 사람들은 미국 거 가지.
너네 집은 어디 껐어? 침대?
우리 거? 우리 거는 미국 것도 쓰고.
<laughs> 가구골목 활성화를 위해서 한마디 해줘.
응. 여기 가구점들 되게 많아요. 오시면은 막 다 비교해 보면서 가격도 싸게 살 수 있으니까요.
나 위에 올라가서 체험 좀 해보겠습니다.
어, 어.
아, 좋다. 양말 좀 벗겨봐. 벗겨줘. 싫어? 아, 안 되겠네. 빠졌네 벌써. 어, 저 가서 아메리카노 좀 가져와. 시원한 거 아이스로.
아이스로?
어, 너 건 빼고. 빨리 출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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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발이 보인다.